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를 열어주시니 더욱더 감사합니다. 나라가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에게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날 좋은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보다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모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위로의 박수입니다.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가 밝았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응원의 박수하겠습니다. 박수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네, 기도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천국과 지옥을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아픔이 많았고 또 다사다난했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나라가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고 더욱더 나보다 어려운 이웃을 돕는 아, 그러한 이천이십오 년도 보람되고 가치 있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서로 사랑하는 이천이십오 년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 일찍 나와서 수고하시는 자원봉사자들 감사합니다. 또 음으로 양으로 돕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축복의 이천이십오 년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응원의 박수합니다. 천천히 도시락 받으세요. 또 뭐 하나씩 드릴 겁니다.
신랑께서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